시편 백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아멘. 자, 우리가 아, 이 찬송의 말, 아, 성령의 말 가운데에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말하고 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어, 이런 성령의 말 가운데에는 믿음의 말도 있고 사랑의 말도 있고 소망의 말도 있고 감사의 말도 있지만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찬송의 말이 있다. 찬송은 아주 극한 찬송이, 극한 칭찬이죠. 아주 극에 달하는 칭찬. 더 이상 칭찬할 말이 없을 정도의 최고의 칭찬. 이런 상태를 우리는 찬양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 무엇을 찬양하라고 하느냐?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또는 찬송할지로다. 그러면서 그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찬송의 말 가운데에 어떤 말이 있는가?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해야 된다. 그 하나님의 크심 가운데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인자하심이 크신 그 크신 인자하심을 우리가 찬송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송합니다 하는 말, 그 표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해드려야 될 그런 말이고요. 하나님도 찬양받기 원하신다고 하는 건 뭐예요? 칭찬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으로부터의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칭찬, 찬양인데요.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면서 그 인자하심이 크신 것을 찬송하는 말을 하기를 원하시고요. 또 크신 것 가운데에 우리는 오늘은 이름을 들었는데요. 크신 이름, 자, 오늘 한번 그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그럽니다. 자, 우리가 왜 찬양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봤는데요. 하나는 그분의 속성적인 이유가 우리로 하여금 그 속성을 찬송하게 하는 근거가 되고 이유가 된다 하는 면에서 우리는 찬양하는 이유는 그분의 속성적 이유 때문이다. 그러면 그 속성적 이유 가운데 뭐가 있느냐? 이름에 아주 위대성이 있다. 이름에 크심이 있다. 그분은 크시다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 인간의 크다고 하는 것과는 달라요. 그분의 속성 가운데에 이 크심성이 있는데요. 우리 인간이 아무리 <laughs> 키를 갖다가 늘려놓아도 그분의 크심과는 비례도 되지 않습니다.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속성적 이름, 그것 가운데는 그분의 크심성이 있다. 그것을 위대하시도다 그러는데 위대성이 있습니다. 이 이름의 위대성. 하나님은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 자체도 거룩하게 해요. 어떤 이름을 거룩하게 할까요? 인간으로 하여금 더럽혀진 이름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이름을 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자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뭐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죠. 나는 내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다. 그런데 인간은 그런 권세 없지요. 우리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가지실 수 있는 그런 권, 어, 권세지요. 자, 우리는 어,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라고 할 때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이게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지요. 이 땅의 통치 영역이에요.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세상 이 전체를 우리 하나님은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주권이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미친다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보셔요. 나의 큰 이름 그러셔요. 어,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여기지 않아요. 크게 느끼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여기면 어, 그분을 우러러보게 돼 있죠. 그분을 존경하게 돼 있고요. 어, 그분을 의지하게 돼 있습니다. 줄서기 하잖아요. <laughs> 어? 그 큰 이름 앞에. 아니, 뭐 다들 뭐 한동훈 어? 팬클럽, 뭐 윤석열 팬클럽, 큰 이름들 앞에는 막 줄서기들을 해요. 자, 또 우리가 어, 그분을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또 영원부터 영원, 이자부터 영원까지 그분을 찬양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그분의 지존성 때문이죠. 속성적인 이름 가운데는 지존성이 있어요. 내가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시편 구 편 이 절에 보면 내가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여기에 지존하시다, 지극히 높으시다. 아, 뭐 높으심 속에 귀하심도 있고요, 크심도 있고요. 시편 오십칠 편 이 절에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러면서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분을 시편 칠십칠 편 십 절에서는 지존자시다 그러시죠. 지존자, 지존하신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 그분 이름이 바로 지존하신 이름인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름이죠. 그분의 지존성. 하나님은 지존하시기 때문에 지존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찬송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존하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가 중요하죠. 아무리 높으시고 아무리 어? 크시고 아무리 위대하시면 뭐합니까? 그분이 나를 위하여 어떤 분이냐가 중요하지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셔요. 나를 위하여 내 인생길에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구원을 위하여 필요한 일, 또 구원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듬어야 되시는 모든 일들, 그걸 다 누가 하시느냐? 지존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길에 누구를 위하여 이루셔요? 나를 위하여. 그러면 나를 위하여 이루시는 지존하신 일들, 나를 위하여 어, 이루시는 그 큰 일들, 어, 이런 일들을 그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어, 이분 앞에 의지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름의 선한, 선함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하다. 시편 오십이 편 구 절에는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그럽니다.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로다. 아, 이렇게 주의 이름을 사모해요. 사랑하고 정말 그 이름을 사모해요. 사모해. 애모, 사모, 정말 사모한다. 그런데 우리가, 아, 저도 이런 부분을 할 때 되면 되게 쑥스러운데요. 우리가 주의 이름을 얼마나 사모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데, 어, 우리는 읊조린다고 그러죠. 시편에 보면 내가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읊조렸나이다. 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 예수 그 이름을 그냥, 그냥 삶 속에서 탄식할 때 하는 한숨 내쉬듯이 우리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만큼 그 이름을 사모하는 것이죠. 사모하는 것을 부르죠. 사모하는 것에 대한 부름이, 사모하는 것에 대한 읊조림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게 그 사실 자체가 찬양이죠. 예수, 예수 찬양이죠. 오십사 편 육 절에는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그래서 우린 주의 이름에 감사하는 일, 주의 이름을 사모하는 일, 이런 일들, 이런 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 잊어버리고 살지요. 주의 이름을 사모하는 것도 잊어버려요, 아예. 또 하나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그 이름의 아름다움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 이거 한번 읽으시죠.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어떠하시니 아름다우니. 이름이 선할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이 아름다워요. 뷰티풀이에요. 아름다워요. 그러므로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 이름이 선할 뿐만 아니라 아름다워요. 이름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그 가슴 속에서 불러일으키실 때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름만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존재 자체가, 하나님 자체가 선하시고 하나님 속성 자체가 아름다우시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그냥 아름다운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 주의 이름은 정, 진정 선하십니다. 주의 이름은 진정 아름다우십니다. 내 인생길에 선한 일을 행하신 그 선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내 인생길에 아름다운 일을 행하신 그 아름다우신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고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분의 이름은 온 땅에 아름다워요. 온 땅에서 그분의 이름은 아름다워요. 어느 곳에 갖다 대놔도 그 이름이 온 땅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그 온 땅을 주관하시고 그 온 땅을 다스리시고 그 온 땅을 섭리하시는 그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 이름이 온 땅 그 어디에도 해당 안 되는 구석이 없어요. 그분의 주권이 이 세상 온 땅 그 어디에도 미치지 않는 구석이 없고요. 미치지 않는 영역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름다우신 이 이름을 우리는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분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그 이름의 영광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속성 가운데 영광성이 있어요. 시편 육십육 편 이 절에 보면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 이름의 영광. 그래서 그 이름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걸 찬양하고 그 다음에 찬송할 때 어떻게 하느냐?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되 영화롭게 찬양해야 돼요. 저는 이 영화롭게 찬양한다고 하는 그 의미 속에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어, 우리 하나님의 그 영광, 예수의 이름의 영광, 성령님의 이름의 영광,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이름의 영광, 이걸 찬양해야 되는데 어떻게 찬양하느냐? 영화롭게 찬송해라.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영광, 또 예수님의 영광, 어, 또 성령님의 영광을 찬양할 때 영광스럽게 찬양해야 돼요. 제가 이 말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빙빙 돌려지는 이유는 성령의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막 굴리게 하지요.
뭐 쓰러뜨린 정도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어, 그리고 사람을 아주 그, 그 정말 어, 정신 깨어나면 어, 창피해서 어, 함께하지 못할 정도로 아, 막 치욕적인 또 그런 모습 보면서 막 웃기도 하고요. 아, 영화롭게 해야지. 주의 영광, 아버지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 성령님의 영광의 이름, 거기에 이름을 붙이면 영광의 이름, 성령님의 그 놀라운 은사의 사역의 영광의 이름, 그분의 그 은사라고 하면 그 은사는 영화롭게 쓰여져야 된다. 누가 봐도 영화로워야 돼요. 그런데 아, 그렇지 않은 모습들 많지요. 자, 또 하나 시편 칠십이 편 십구 절에 보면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그 이름의, 그 이름 자체가 아, 영광스러울 뿐만 아니라 영화로워요. 영화로운 이름이에요. 그러면 영화로운 이름은 영화롭게 찬송해야지요. 영화로움을 느껴야 되겠죠. 내 속에서부터 그분의 영화로움이, 그분의 영광스러움이 내 심령 속에서 영광스럽게 느껴지고 영화롭게 깨달아져야 그 감정이 영화로움이라고 하는 것으로 드러나지요. 또 우리가 그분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는 그분의 이름의 거룩성, 그 속성 가운데 거룩성이 있는데요. 거룩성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일 절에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거룩해요. 그런데 그 이름을 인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꾸만 더럽혀요. 그래도 하나님의 이름은 아무리 세상 백성들이 거-, 더, 더럽혀놔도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린 그 이름을 거룩하게 보존해 드려야 되고요. 우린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겨드려야 되고요. 또 하나 시편 백삼십오 편 십삼 절인데요. 여기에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주의 이름은 영원하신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뭐 어느 정도만 있다가 끝나시는 이름이 아니고요. 영원히 대대에 길이 길이 있을 이름이시기 때문에 이 영원한 이름, 대대에 있을 이름, 그 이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영원하다고 하는 건 대대에 물려지는 거예요. 대대에 흘러가는 거예요. 대대에 이어지는 것을 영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영원하신 이름은 대대에 기념해 드려야 될 이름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 백 년도 못 사는 사람의 이름은 많이 기념해 주잖아요. 동상 건립을 해서도 기념해 주고, 노래를 만들어서도 기념해 주고 많이들 하지요. 시를 써서도 기념해 주고요. 아, 우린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이름을 <laughs> 대대에 기념할 수 있는, 아, 대체 뭐를 해야 우리가 대대에 그분의 이름을 기념해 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하게 보존되어서 대대에 이어져 가면 되겠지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또 하나는 시편 칠십이 편 십칠 절에 보면 영원하신, 영원하다고 하는 의미를 이렇게 표현해요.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요. 여기 오래 구자를 쓰고요. 아, 영구함이요. 그래서 아주 영구하다, 영원하다. 또 그 의미를 또 뭐라고 해요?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우리 하나님은 장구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구하신 분이십니다. 그래도 다 같은 의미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영구하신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영원하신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장구한 분이시다. 장구하게 그 이름이 가고요. 영원하게 그 이름이 가고요. 영구하게 그 이름이 유지되시는 분, 어, 그런 분은 어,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안 계신 겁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영원할 수 없어요. 또 시편 백육 편 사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그럽니다. 자, 우리가 볼 수 있었던 우리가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찬송하라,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찬송 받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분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속성적인 이유가 있어서 그 속성적인 이유만으로도 우리는 그분을 찬송해야 마땅하다. 그것이 선한 것이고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뭐까지 있어요? 그분의 사역적인 이유까지 있지요. 그분의 하시는 일입니다. 그것까지 여기에 보면은 오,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 중에 오늘 이 말씀을 마치기 위해서 하나만 보면 우리가 애명성이라고 하는 속성적 이유 가운데 이름의 애명성이라고 하는 거, 이름을 사랑하는 속성, 이것을 했는데요. 사실은 그거는 요 사역성에다 넣었어야 되는데 거기로 올라갔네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자, 우리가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선한 영, 아름다운 영, 영원한 영, 이 영을 받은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은 우리도 아껴드려야, 그래야 그게 마땅한 거겠지요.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아끼셔요. 오늘 우리가 이 시대 속에 아껴드려야 될 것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아끼시는 이름 우리도 아껴야 된다. 더럽히지 말고 아껴야 된다. 영광스럽게 아껴드리고 영화롭게 아껴드리고 정말 영원히 아껴드려야 될 이름이 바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이다 하는 거 우리가 생각하면 그거 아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그분의 이름을 부단히 찬양해 드리는 것이죠. 그걸 송축해 드리는 거예요. 찬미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칭찬해 드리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속성적인 이름을 또 한껏 찬양해 드리면서 우리 주님 이름 아껴드리는, 아유, 네가 내 이름을 아끼는구나. 지난주 어, 말씀 전하려고 할 때 아, 느닷없이 에, 기도할 때 내 가슴 속에 어, 그 감동이, 그 말씀이 왔어요. 난 참 네가 고맙다. 그거는 참 꿈 같은 이야기죠. 아, 난 네가 고맙다. 하나님 왜요? 너는 부단히 내 이름을 증거하려고 너는 부단히 입만 열면 나를 증거하고 나를 나타내고 나를 표현하고 나를 알리려고 하는 네가 고맙다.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죠. 우리 모두에게 그 주의 음성은 우리 모두에게 들려질 음성이 되어야 되겠죠. 제가 그렇게 하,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죠? 제 아픔을 통해서 그 막바지에 약도 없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나을 수 없는 그런 말기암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지도하시면서 이때까지의 너의 모든 것 다 덮으라고 말씀하시고 다 버리라고 말씀하시고 이제부터 성경을 통해서 나를 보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를 보라고 말씀하시고 네가 해야 될 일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 드러내는 것이다. 성령님 드러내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하셨기에 부단히 저는 그거 찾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 부분을 증거할 찬스만 얻으면 그 구멍 찾아 들어가서 그 부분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걸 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찬송의 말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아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주의 이름 아끼며 살게 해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